들고 대기 타는 거 아니야? 아, 역시나. 어딜 보시는 겁니까? 그건 제 잔상입니다. 아, 상어 누나 너무 거만해졌군. 예! 오, 오랜만에 시네마틱. 좋아요. 한번 봅시다. 울버린이 이제 막 포트나이트에 도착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우, 클로, 저 클로에 내가 몇 번을 썰린 거야 도대체? 아, 갑자기 자신 만만해졌죠? 너무 무서워. 저건 진짜 <laughs> 당해본 사람만 알아요. 정말 무서워요. 아, 예, 그렇죠. 울버린 스킨이 아마 이번 주 도전 과제일 거예요. 데드풀 왜 나왔어? 엄마, 나 저번에 그 이상한 아저씨랑 한 판 더 붙어야 될 것 같아. 큰일 났네. <laughs> 아, 예. 울버린의 도전 한번 배틀 패스 안에 있는 건데, 이번 주차가 저기에요. 스킨 받는 건데, 자, 조건이 울버린을 처치하는 거예요. 아, 저번에 처치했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번에 처치할 때 조금 더 쉬웠을지도 몰라요. 자, 한번 가봅시다. 오늘도 상어 누나 화이팅! 자, 봅시다가 아니고 뭐냐, 버스 왜 이래? 오, 뭐야 이거. 아, 포트나이트 삼 주년. 그렇군요. 삼 주년 생일이에요. 아, 노래 좋은데? 내리기 싫은데 이거? 근데 우리는 위핑우드에 내려야 돼요. 자, 일단은 위핑우드 거의 다 왔죠? 여기에요. 여기서 울버린 또 찾아 다닙시다. 자, 오늘이야말로 울버린을 쓰러뜨리고 상어 누나의 복수를 해주도록 하지. 나와라, 메카 상어! 어우, 너무 웅장하게 나오는 거 아니냐 너? 나보다 더 주인공 같아. <laughs> 자, 아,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잠깐. 왜 이래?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아, 다들 스킨 먹으러 왔구나. 아, 그렇군요. 아, 약간 어렵겠는데? 저 사람들보다 울버린을 먼저 찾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 내가 내리려고 했는데 벌써 다 내렸고, 저 그냥 여기에 내려야겠어요. 아, 근데 템이 없죠. 자, 들어가 봅시다. 가 아니고, 잠깐만 잠깐만, 발소리 안돼 안돼 안돼, 야야야야, 무슨, 아, 스쳤는데 반피야. <laughs> 도망갑시다. 야, 무섭다 무서워. 일단은 아니다, 그냥 여기 여기 여기로 갑시다. 여기 숨읍시다. 와 와 와 와, 숨자. 오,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이 집안에서 무슨 일, 뭐야, 막 벽 흔들려. 집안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공포 게임이야 갑자기. 소리 들려요? 오, 바로 뒤에 있어. 옆에 있어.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이분들 뭐하고 있는 거지? 나 숨어있기를 잘했다 진짜로. 오, 어, 누구 누구 깨꼬닥 하는 소리 났죠? 자, 이제 그대로 멀리 떠나가 주세요. 아, 실드 채우는 소리 나죠? 자, 가세요. 얼른 멀리 가주세요. 저한테 어, 모르겠죠? 저 여기 있는지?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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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 저는 무기도 들지 않은 선량한 시민입니다. 잠깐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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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저기 무기 있다, 무기 있다. 저, 저 무기까지만 지그재그로 달립시다. 거의 다, 아, 잠깐만, 잠깐만. 거의 다 왔어요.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져올 수 있어. 조금만 더. 아, 안 돼. Happy birthday 포트나이트.
삼 주년 축하해요. 자, 나는 떠납니다. 한 번 더 도전하러 가봅시다. 아직 포기하기엔 이르죠. 자, 이번에는 제가 내리는 쪽에는 안 내렸고 주변에만 좀 많이 내린 것 같군요. 일단 상자 열고, 아, 예, 권총. 어, 이거 내렸잖아. 선빵! 아, 아, 야, 야, 쟤도 권총이야. 어, 야, 야, 권총! 권총 대 권총 영혼의, 야, 잠깐, 야, 야, 영혼의 맞다. 아하, 너무 좋고. <laughs> 아, 권총 좀 손맛이 있네요. 아, 얘 권총이 하얀 권총이고 내 권총 초록색 권총이라서 내가 이긴 건가? 아니죠. 제가 잘 쏜 거예요. <laughs> 농담이고요. 자, 일단 숨읍시다. 숨어서 템 정리 좀 하고. 아니다. 근데 여기 또 누가 보면 큰일 나니까. <laughs> 자, 여기로 들어가죠. 어? 뭐야? 이거 울버린의 손톱 자국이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가 아니고, 아, 엄마, 이 아저씨 지금 똥이 엄청 마려운가 봐. 안에서 안 열어준다고 문을 긁어놨어. <laughs> 자, 그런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한참 그 급똥 마려워서 격하게 움직이지 못하는 울버린을 잡으러 가봅시다. 근데 어디 있을... 어? 뭐야? 오, 저기 있어! 느낌표! 빨간 느낌표 뜨면 거기 울버린 있는 거죠? 이게 저게 은근히 잘 보여요, 멀리서도. 자, 격하게 움직이지 못할 거야, 지금. 야! 상어 누나가 간다! 너 지금 격하게 움직이지 못하지? 격하게 움직이면 너가 아니고 엄청 잘 움직이잖아. 우와, 차로 쳤어요. 좋아요. 지금 데미지 많이 들어갔을 때 내가 막타를 딱 쳐가지고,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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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화장실 좀 가긴 했다. 아, 아니요, 방해 안 할게요. 화장실 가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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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뜨리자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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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서 내려서 빨리 도와줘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찾았다!
상어 누나는 그 뒤로도 울버린을 엄청나게 찾아다녔습니다.
찾았어! 야, 이거 내가 나무 위에서 쏘면 되는 거 아니야? 제가 이 나무 위에서 올라가가지고 위에서 아래에서 공격, 위에서 아래로 공격한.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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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말, 말 어디 있어? 이거 내가 막타 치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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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였으니까 내가 깬 거 맞지? 아! 야, 이거 내가 깬 거 아니야? 방금 내가 잡았잖아. 봅시다, 제발. 아, 아니네. 아, 자, 찾았다!
상어 누나는 그 뒤로도 울버린을 엄청나게 찾아다녔습니다.
찾았어! 야, 이거 시작부터 이렇게 좋았어. 최대한, 최대한 많이 박아놔야 돼. 좋았어. 딜 다 들어갔어. 아, 이거 이길 수 있다. 야, 잠깐. 아, 야, 뭐야? 야, 내가 잡았잖아. 야, 내가 다 쓰러뜨렸는데 뭐야? 누구야? 와, 진짜 날도둑이네 이거. 야, 울버린 살아나라. 아, 그렇지, 울버린 살아났어요. 예, 울버린. 아니야, 울버린 힘내. 지면 안 돼, 울버린. 이 녀석을 쓰러뜨려줘, 제발. 아, 그럼 나 억울해서 못 살아. 울버린 힘내, 울버린. 이길 수 있어. 어, 예, 제발, 제발, 제발. 아, 제가 그, 그, 그렇지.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까 소리 너무 지른 것 같은데, 월드컵 사 강 이후로 이, 그렇게 지른 적이 없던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아, 예, 지금 그 삼 주년 생일이라고 이런 선물 상자 나와요. 이런 거 쓰면은 전설 무기를 이렇게 줍니다. 아, 좋은 거 나왔어요. 자, 갑시다. 이거 깨고 나가야 돼요. 아니면 처음부터 깨고 들어왔으면 되는데 이거 밖에서 보면 선물 상자 이뻐요. 야! 찾았다! 찾았어! 에이, 왜 장전 안 돼 있냐 이거. 자, 이걸로 일단은 머리에 저격을 한 발 넣고 시작을 하면은, 자, 나 이거 전설 저격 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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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자, 아야야 잠깐, 아 누가 방해하냐. 아 제발 진짜로. 아 나 이거 몇 시간째 하는 거야. 아 진짜 울버린은 많이 만나거든요. 그 잡을 기회도 많은데 꼭 이렇게 방해가 들어와서 너희 춤 한번 춰라 차라리. 아 아무튼 너무 방해가 심해요 지금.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방해 오는 날 때가 아니야 지금. 와 울버린 진짜 벽돌을 그냥 막 빼, 깨부수고 오네. 일단은 여기서 피를 채웁시다. 아 어그로 다른 데로 끌린 것 같아요. 좋아요. 아닌가? 어그로가 풀렸나? 아 다른 데로 끌리겠죠? 총소리. 아 좋아요. 총소리 쪽으로 갑니다. 자, 피 회복했고, 자 다시 한번 저격을 해봐요. 빵! 아 머리 안 맞았어. 자 괜찮아요. 거리 멀어서 한 번 더 저격을 맞출 수 있고 그 다음부터 시작해도 돼요. 한 번 더 빵! 왜 총알을 피했어? <laughs> 야, 와! 아니, 야, 다, 야, 야, 지금 놀랄 때가 아니야. 신중, 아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 아직 거리 좀 있어요. 당황하지 않게. 당황하지 말고. 자, 잘 쏘면 돼요. 야야야, 줌으로 보니까 엄청 무섭잖아. 잠깐만. 와! 야야, 제발. 아니, 잠깐.
상어 누나는 그 뒤로도 울버린을 엄청나게 찾아다녔습니다.
야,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야, 너 딴 데 가지 말고 거기 있어! 자, 울버린이 다른 데로 가기 전에 빨리 파밍을 하고 가봅시다. 아, 공중에서 찾은 것도 오랜만. 아, 누구 있네? 아, 저 친구가 먼저 제가 먹을 상자에 내렸어요. 저는 그러면 여기 있는 뭐냐 이거. 아, 샷건이네. 아, 괜찮아요. 요 안에 또 있을 거예요. 없네. 아, 나 잡으러 내려오고 있죠? 도망갑시다. 잠깐만요. 설마 안 따라오. 아, 따라와요, 따라와. 이럴 때는 못 쏘는 지형 각도로 도망을 가면은 귀찮아서 안 오겠죠? 안 오죠? 아가 아니고 오네요. 아, 네, 안 돼, 안 돼. 야, 지금 울버린 코앞에 냅두고 이럴 수 없어. 야, 진짜 어, 어, 얼마 만에 만난 건데 신중하게. 아, 신중하게 써요. 신중하게. 자, 좋아요. 예. 이거 점프 뛰고 아래로 떨어질 때 쏩시다. 지금! 아, 너무 좋고 손맛 너무 좋고 샷건 짱짱맨. <laughs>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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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재 챙기고, 아, 총 챙기고 피 채우고 그런 다음에 다시 울버린한테 가봅시다. 자, 여기 뭐 나오냐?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자, 피 채우고 쉴드 채우고. 어딨냐? 어딨냐? 야, 어디 갔어? 아, 있어요. 있어. 전혀 모르고 있죠? 뒤로 살금살금 다가가서, 자, 어느 정도 거리가 되면은 쏘세요! 아, 좋아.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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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감 좋아요, 지금. 계속 쏘면, 아, 오케이! 야, 누가 보기 전에 빨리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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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이, 그렇지! <laughs> 드디어! <laughs> 어, 이게 얼마만에. 오, 오. 와, 상어 누나 너무 멋있어요. <laughs> 자, 이 능력으로 한번 사람들을 잡으러 가봅시다.
아, 진짜 스킨 얻었겠죠? 아, 저 사람 좋았어.
첫 번째 희생양, 내 클로의 제물이 되어라.
이 엄청난 울버린 클로의 제물을 첫 번째 일 호. 근데 나 못 봤나? 이거 뒤에서 샷건 들고 대기 타는 거 아니야? 아, 역시나. 어딜 보시는 겁니까? 그건 제 잔상입니다. 아, 상어 누나 너무 거만해졌군. 예! 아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사기, 사기인데 완전? 아, 이 엄청난 광경을 또 어디서 헬기 소리가 들리네. 티비 중계 중인가? <laughs> 자, 봅시다. 일단 물약 좀 먹고. 어, 발소리 하나 더 나. 뭐야? 아, 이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 이 호, 이 호 희생양 간다! 아, 저, 저, 하! 아이, 그냥 붙으면 그냥 끝이네. 일단 붙으면 되는 거예요. 어, 헬기, 뭐야, 헬기 여기로 오는데? 뭐야? 설마 나 잡으러 오는 거야? 아, 울버, 오, 야야야야야. 천장 위에 있어. 어, 지붕에 있어, 지붕 위에. 일단은 안으로 들어갑시다. 내려오기만 해봐. 그래, 붙어, 붙으면 끝이야. 붙으면, 붙으면. 아, 아, 왜 내가 끝나냐? 뭐야, 저거 무슨 총이야? 뭔 기관, 기관총을 들고 다니냐? 크, 너무 멋있고 이거 들라고 고생 많이 했고. 자, 그럼 배틀 패스 한번 봅시다. 자, 아, 울버린 스킨, 예, 해금 됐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각성도 할 수 있는 건가? 아, 울버린 도전 완료 네 개 남았네? 아하. 이거 여덟 개 중에 네 개 지금 했는데, 이거 첫 번째 거는 그거예요. 그 손톱 자국 조사하는 건데 거기 집 주변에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게 이 두 번째 게 비행기, 제가 맨날 먹는 그 비행기 안에 모니터 보면은 되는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뭐냐, 더티독스에서 울버린의 트로피를 찾아라? 아, 오케이. 그리고 얘는 땅에 닿지 않고 모든 센티널 손에서 뛰기, 트라스크 운송 트럭 찾기? 아하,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은 울버린이 되어 체력을 회복하라. 이거 순식간에 다 깨겠는데? 한 번 더 해보죠.
오늘 울버린 주먹에서 손톱 꺼낸다.
자, 가봅시다. 뭐야, 트럭. 뭐야, 생일 끝났어? 나 얼마나 오래 한 거야? 아무튼 트럭은 한 이쯤에 있다고 해요. 자, 날아가 봅시다. 아, 이게 약간 블레이드의 저 글라이더를 빌려왔어요. 아, 저건가 본데? 아, 좋아요. 예, 바로 도착했죠? 자, 울버린, 어, 미션 깼고, 울버린 멋있게 뛰어가! 엄청난 울버린. 아니, 약간 추한데? 그냥 갑시다. 이거 예전에 사둔 emote인데 좀 별로네요. <laughs> 자, 그럼 다음 어디냐? 지금 여기에 있는데 더티독스 여기까지 가야 돼요.
휘발유 먹어. 꿀렁꿀렁 꿀렁꿀렁.
자, 많이 먹어라 자동차야. 오늘 엄청 오래 달려야 된다. 저기까지 가봅시다. 이 차가 가장 빠르죠? 제가 알기론 그래요. 크, 너무 빠르고. 달러! 부스터! 아, 기름 벌써 다 썼나? 편집 때문에? 폭풍 역주행 가자! 아직 멀어서 가려면. 아, 거의 다 왔어요. 예. 어, 여기서 내려서 뛰어갑시다. 거의 다 왔어요, 진짜로. 이번 판은 포기해야 되겠군요. 너무 반대로 와가지고. 이 안에 어딘가 있다고 하는데 그 울버린 트로피가, 봅시다 한번. 센티넬 트로피인지 울버린 트로피인지. 어디야? 여긴가? 이 방인가? 아니네. 어디야? 잠깐만. 아, 이 상자인가? 아니다. 아, 여기다.
좋아요. 오케이.
자, 다음 미션도 순식간에 뛰어가서 깨주지. 울버린이 간다!
<laughs> 정말 말 그대로 간다 하는 느낌이네요. 자, 센티넬이 어디지? 센티넬 어디 있었지? 그 로봇 자네들 여기죠? 아, 좋아요. 예. 여기에서 그 뭐야, 그 방방 뛰는 손 있죠? 그거를 한 번도 안 끊기고 한 번에 다 해야 돼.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손 중에 이렇게 아래에 살짝 보고 있는 애가 있어가지고 걔 타기가 약간 힘드니까, 아, 어딨지? 걔를 이 글라이더 탄 채로, 아, 여기다. 글라이더 탄 채로 한번 들이대 봅시다. 자, 과연. 아, 좋아요. 시작 좋고, 아, 너무 좋고. 아, 다른 거 안 하고 하루 종일 여기서 그냥 이러고 놀아도 되겠는데? 아, 보기만 해도 너무 신나고. 좋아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여기 마지막인가? 아니네, 하나 더 있네. 이게 마지막? 아, 좋아요. 깼어요. 오호. 자, 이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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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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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끝내고 싶다고 나. 어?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아, 야, 잠깐만. 이 낙하산 펴지나? 아, 야, 펴지네. 괜히 고생했어요. <laughs> 자, 자, 이제 뭐 남았지? 마지막 하나. 이거 체력 채우는 거 남았어요. 울버린으로 체력 채우기. 그러면은 자, 기름통 던져놓고 빵! 쾅! 좋아요. 자, 상남자 울버린. 불 위에서도 전혀 뜨거워하지 않는다. 아, 전혀 난 뜨겁지 않아. 아, 아, 조금 뜨거워. 자, 붕대 감고 가봅시다. 지금 한 칠십 정도 회복했었으니까 아까 보니까 그래프 보니까 이것만 다 채워도 될 것 같아요. 칠십오까지. 자, 이제 봅시다. 아, 좋아요. 다 얻었어, 다 얻었어. 이게 트로피고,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게 울버린 실버판? 실버린, 실버린. 자, 그 다음에 울버린 총 스킨, 그 다음에 글라이더. 이거 울버린 울부짖는 그림 나오는 거죠. 그리고 클로, 뭐, 사진? 배너? 모르겠네. 자, 그럼 배틀 패스 울버린 도전 봅시다. 자, 이제 뭐가 남았느냐. 자, 울버린 패스 하면은 어, 주먹에서 클로가 나와요. 울버린이 되어 emote 사용? 자, 가봅시다. 이거 그냥 여기서 emote 사용하면 되는 거야 지금? 어, 아, 딱 하나 있네. 아, 좋아. 그러니까 이 손톱으로?
어, 어, 급하다 급해. 야, 뭐야? 안에 누구야? 얼른 나와.
어이, 저 방금 들어갔는데요.
야, 어, 못 참겠다. 얼른 나오라고.
어, 뭐야? 아, 이거 한 방에 부서지네? 그럼 긁은 건 아니겠군요. 오해했어요. 자, 그러면은 아, 너무 멋있고. 자, 병뚜껑 챌린지 한번 가봅시다. 흐아, 오, 성공. 오, 이게 랜덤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스킨 얻었고, 다음엔 이 스킨으로 울버린 능력 얻어서 울버린처럼 한번 날뛰어 봅시다. 자, 그럼
개바.